왜 이렇게 시끄러워? 나 말 좀 하자. 아빠가 내일 일찍 오랬는데 일찍 갈 자신이 없다. 고로 난 지금 인천을 간다. 피곤하다. 아빠가 내일 일찍 오라며. 내일 일찍 올 자신 없어서 지금 왔어.
그래서 아예 오늘 왔어?
어, 왔다.
사랑 써라.
어, 엄마 이거 먹어봤어? 양갱? 맛있지? 근데 이렇게 밖에 꺼내놓으면 안 돼. 이거 유통기한 짧아.
냉장고에 넣었다가 지금 꺼낸 거야, 아까.
아.
냉장고에 그거 넣어.
내일 만두 몇 시에 피는데? 저거 끝나면 말 걸까?
응.
그는 TV에 빨려 들어가기 직전이다. 저러다 눈 나빠지지. 뒤로 가서 봐라, 아빠. 뭐가 저렇게 웃기고 행복할까?
그래서 아빠 이제 말 걸어도 돼?
응.
<laughs> 만두 내일 몇 시에 빚을 건데?
모르지.
오후지.
오후? 그럼 나 왜 일찍 오라 했어?
쉬라.
난 아침부터 뭐 만두 빚는 줄 알고 난 진짜 늦잠 잘까 봐, 아, 나 내일 늦잠 잘 것 같은데 하면서 괜히 일찍 와야겠, 일찍 먹을 것 같은데 하고.
또 만들면 되지.
야, 여기서 다
누가 자지 말라는 사람인가?
어?
맥주 한 캔 줘? 그래서 보통 속을 생고기를 같이 버무리지.
응.
근데 엄마는 만두를 만들면서 속도 막 집어먹고 이러다 보니까 이걸 미리 다 익혀버리고. 얇게 썰어야 될 것 같아.
근데 엄마 만두도 진짜 맛있다.
근데 나는 이 음식으로 말 때 보면은 되게 진지하지 않니?
아빠?
응.
진짜지.
나도 많이 늘었다, 야, 보니까.
아빠는 진심이잖아.
우리 벌써 저거야. 상당히 많이 했어.
엄마는 처음에 엄마의 만두가 맛이 없었다?
응.
저 만두를 그냥 우리 집만 먹는 만두구나. 어쩔 수 없이 제사 때.
응.
요번에 엄마가 아는
응.
지인이 그 목동에서 아주 유명한
응. 응.
만두집이 있대. 하면서 너무너무 줄 서서 먹는다고 엄마를
근데 이 우리 집 만두하고 똑같은 맛이야.
응. 응.
꼭 사다 주고 싶다고.
그리고 나서 우리 만두의 맛이더라.
응. 탄성이 부족한.
너 뭐 나보다 많이 만드는 것도 아니면서 이렇게 망가뜨리냐?
아니, 얘가 찢어졌다니까 내가 찢은 게 아니라.
아니 그게 아니지. 어쨌든 막 정성이 부족한 거지.
아, 나
너네 아버지 봐라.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얼마나 잘하는지.
나는 이게 다 세담아 지금 녹음되는 줄 알았어.
녹음되고 있는 거야.
아, 그래?
아빠 왜 이렇게 빨리 빚어?
아니 마 그냥 순리대로 하는 거야, 순리.
그럼 나는 그럼 순리를 안 따라?
그래서 뭐 실력도 안 되면서 너 아버지 쫓아가겠다고 막 만들지 마라.
엄마 아빠가 실력도 안 되면서 아빠 따라하겠다고 나대지 말래.
맞는 말이지.
결과가 얘기를 하는 거지 뭘.
아빠는 결과 중심 사람이네.
아니, 과정이 뭐 나쁘냐? 불법적인 것도 하나도 없고.
누가 어? 티 부모 아니랄까 봐. 왜? 자꾸 견제해라. 엄마 아빠가 계속 견제해. 내 거 한번 쓱 보고 비웃고 자기 거 넣고 자식 이겨먹으려고. 이것 봐.
거의 똑같네.
나는 한잠 자다 와서 해야 되겠다.
근데 이건 진짜 시집가도 생각날 것 같아. 가끔 이 만두는. 엄마 먹어.
<laughs> 신나라.
<laughs> 그렇게 좋을까?
어.
오픈해 보시오. 오, 진짜 잘 됐는데?
이거
진짜 잘 됐다. 아빠 맛이 있어? 어때? 아빠 그릇 갖고 가? 아, 진짜 맛있겠다. 뜨거울라나?
아, 먹자. 어.
응, 맛있어. 엄마 진짜 맛있어. 한번 누가 먹어봐.
어때?
진짜 맛있어. 그치?
음.
피가 엄청 쫄깃하네. 소도 엄청 맛있다.
비를 더 사야 되나?
아, 진짜 맛있어. 아빠는 하나 드셔보세요, 진짜.
난 이빨
아, 진짜 맛있는데? 네. 지금 만든 것 중에 역대급으로 맛있네. 아, 진짜 맛있다. 하나 더 먹으면 좀 이따 아빠랑 막걸리 먹을 배가 없어질라나?
뭐, 그때 문제고.
그건 그때의 문제야? 하나 더 먹는다.
아, 다 먹던, 저 먹던.
아, 진짜 맛있네.
그 터지고 깨지고 그런 거 먹지 마.
음,
늘 아버지가 먹으면 돼.
진짜 맛있다.
좀 만져보자. 아, 진짜 맛있다. 아니, 이번 게 유독 간이 진짜 딱 맞아. 진짜 너무 맛있어.
아니 이걸 찍어서 배속을 늘리면 빨리 만드는 거잖아.
설명도 해줘. 자, 물을 넣고
물 넣으면 이제 물을 바르는 거지.
물을 바르고 야무지게 꼼꼼하게 꾹꾹꾹꾹 누릅니다.
음식은 정성입니다.
<laughs> 그리고 반달의 귀퉁이에 물을 한 방울 묻힙니다. 동그랗게 원이 되게 붙인 다음에 다시 꾹꾹꾹꾹 터지지 않도록 이음새를 단단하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
와,
아, 예쁘죠? <laughs>
엄마 너무 웃기다.
자, 완성본입니다.
끝.